15화에서 태영의 삶은 그녀의 과거 진실이 드러날 위기에 처하며 큰 변화를 맞이합니다. 탈출한 노예라는 그녀의 진짜 정체는 더 이상 작은 비밀이 아니며 이제 세상에 알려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제목 별표 별표 환영합니다. 구독 별표 별표는 그녀가 힘겹게 벗어나려 했던 아픈 과거와 족쇄를 상기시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태영에게 가해지는 압박은 점점 커져만 갑니다. 그녀의 충성스러운 동료 차이안 수인은 태영의 과거 일부를 알게 되며 충성심의 시험대에 오릅니다. 그가 그녀를 향한 감정을 계속 유지할 수 있을까요? 아니면 그녀의 비밀이 둘 사이를 갈라놓게 될까요? 두 사람의 관계는 감정과 드라마가 고조되는 중요한 순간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한편 태영의 적들은 그녀의 자유를 빼앗으려 더 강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어둠 속에서 권력자들은 그녀를 무너뜨릴 계획을 꾸미고 있습니다. 태영이 내딛는 모든 발걸음은 칼날 위를 걷는 것처럼 위험해 보이며 언제 어디서든 위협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이번 에피소드는 당시 시대의 더 큰 문제들, 즉 정체성, 계급, 생존과 같은 주제들을 다루고 있습니다. 이러한 투쟁들은 태영의 정의를 위한 싸움을 더욱 의미 있게 만듭니다. 그녀가 이러한 위험을 헤쳐나가며 자신과 사랑하는 사람들을 보호할 수 있을까요? 아니면 그녀의 적들이 과거를 이용해 그녀의 미래를 파괴하려는 계획에 성공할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에피소드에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